이나야, 강아지가 놀러 왔네? 오늘의 제주도 맑음.
오늘의 이나도 맑음.
오늘 이나 곰돌이에요. 도리도리곰.
백곰이에요, 백곰.
이쁘다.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엄청 큰 애 같아. 응. 아빠 물 뜨러 갔다 왔지? <laughs> 로또야, 얌전히 잘 있네. 아이고, 이나. 이나 안 보여요.
이나 어딨어요?
빼꼼.
이나 어딨어요? 이나 아빠, 아빠랑 놀아요. 근데 바닥이 미끌거리죠? 바닥이 미끌거리죠? 졸린가?
아니, 숙소에서 거의 한 세 시간을 자지 않았어?
그니까. 뿅뿅뿅 뿅뿅뿅. 곰이다, 으앙. 곰이다, 으앙.
진짜? 라면 진짜 맛있어. <laughs> 와. <gasps>
와.
그리고 우린 어디로 갈까?
우리?
응.
어, 진짜 비밀의 숲이네.
비밀 숲이야.
나 머리 괜찮아?
어. 더 앞으로 오세요. <laughs> 한 번 더 앞으로 오세요. <laughs>
어?
이나야.
이야.
<laughs> 아.
이야. 오늘은 어떤 장난을 쳐볼까?
<laughs>
뭔가 저기 안에서도 잘 나올 것 같아요. 뭐 우리 저기도 들어가 보자.
그래. 로또가 우리를 이끄네.
음, 쫄탱이 로또가?
어, 앞장서.
가진 거 다 주면 이곰이가 안 잡아먹는다. 깡. 응? 이곰이가 다 내놔라. 깡. 깡깡깡. <laughs> 이곰이가 안 잡아먹는다. 깡깡깡깡. <laughs> 가진 거 다 내놓으면 이곰이가 살려주지. 응? 깡.
로또야. 아이고, 좋아.
아,
숨 냄새만 들어오네. 와.
와. 근데 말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말. 말아.
오, 신기해.
말말.
얘들아 안녕, 이나야. 안녕. 너희는 뭐 먹고 샀니?
또 염소 보러 가자. <laughs>
이나야, 염소 보러 가자. 매.
염소들 안녕.
와, 염소, 애기 염소도 있네.
애기 염소도 있고,
어, 강아지들도 있어.
강아지도 있어?
강아지도 있고. <laughs>
침투해 있었어.
대박.
이나야, 염소들 안녕. 염소들 안녕. 얘들은 양치기 개들이에요, 사장님? 양치기 개들이에요?
저거?
네.
아, 그건 아니고 여기 우리 여기 건데 그냥 저 옆에 있었는데 친해졌어.
아, 그냥 키우는 거예요? 아,
지네끼리.
아, 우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같이 살아.
어, 신기하다.
<laughs> 지네끼리 싸웁지도 않고 살아.
친해졌어.
친해졌어.
안녕하세요.
우리 이나.
이나 염소 엄청 구경.
조용히.
무서워 무서워.
무서운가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지네끼리도 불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얘네끼리도 조금 싸나운 애들은 막 저 짓고 난리더라.
얘는 겁이 많아가지고.
엄청 무서워.
아직 애기라.
애기인가 보냐.
자기네끼리도 막 경계하더라고.
애기들.
맞아요.
조그만한 거.
애기들 무섭지. 이나 염소들아 건강해 하고 가자.
애기들, 너네 너무 귀엽지 않아? 너네 너무 귀여워. 이나야, 로또야, 이나야, 로또야. 이나야, 우리 오늘 넷째 날이지?
이어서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놀아보자. 이나랑 로또랑 아빠랑.
응? 아빠가 뭐 혼자 먹었어? 응?
아빠 뭐 먹었어?
우리 이나는 아침 밥 먹고 왔으니까.
로또야, 조용히 있어.
여보, 근데 우리 숙소 침대 위에 유에스비
응. 딱새우 로제 파스타,
음식이 깔끔하면서도 안 튀네.
흑돼지 돈가스. 우리 애기들 맘마 먹고,
내 것
우리 로또도 맘마 먹고. 맛있겠다.
일반 그 도포 같아, 도포.
어, 그러게.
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예나야, 이제 조용해졌어.
하세요.
떡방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들어가면서 이상한 소리 막 쿵쿵 하면서 드루쿰다의 분노를 감당할 자들만 들어올 수 있느니라.
<laughs> 왜 저...
막 아, 호랑이 막 이런 소리 나고
롯데월드야?
막 그 하얀 연기 피쉬 피쉬 나면서 막 아우.
어, 싫어. 아, 씨, 근데 외관과 다르게 <gasps> 엄청 큰데?
오, 엄청 커. 일기를 이렇게 달아놓는 사진관이야.
사진관.
음, 나도 좋아.
이나야, 이게 바로 엄마 아빠 시절의 감성이다. 어, 엄마 아빠 시절의 감성이야. 목장 카페.
어.
드루쿤다.
그리고 저 머리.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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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여보, 여보도 줘봐봐.
어, 아, 나 무서워서 싫어.
오, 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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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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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희 그만.
<laughs>
너만 먹으면 안 돼.
아, 너 진짜 크다.
어, 나 하나 땄나 봐, 나는. 시아야. 어, 뭐야, 왔네?
<laughs> 언니 여기 있었지?
가자. 와, 계단 장난 아닌데? 로또야, 가자. <laughs> 힘든가 봐요. <laughs> 와, 천국의 계단 끝났다. 천국의 계단이 다시 시작됐어.
와,
와, 지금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좀 이따 진짜 흑돼지 개맛있겠다.
<laughs> 흑돼지 개마렵노.
와, 성산 쪽 다 보이는 거 아니야, 진짜?
응. 아직 정상이 아닌데도. 와,
여보, 그래도 우리 많이 올라왔어. 저기서 얼마나 올라왔잖아.
그니까. 되게 가파른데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왔어.
어. 로또도 아주 잘 쫓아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애기 엄청 힘들어요. <laughs> 어때, 가자.
갈까? 로또 좀만 힘내.
조금만 힘내. 언니가 좀 내려갈 때 안아줄게.
아니야, 여보, 안, 내가 로또 안 할게.
이나는?
이나도 않고.
아, 무슨 아빠는 슈퍼맨이야?
아빠는 지치지 않아.
엄마, 아빠.
이런 화이팅.
힘내자. 천국의 계단 다, 다 왔고
아니다, 일로 가자.
둘레길. 근데 천국의 계단이 또 남았어요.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끝이에요?
그 위에가 꽃이야.
아, 와, 끝이다. 강아지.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롯데 너 대단하대. 안녕히 가세요.
와, 진짜 다 보이네.
이나야, 우리 하늘에 와 있어.
이나야, 저 봐봐. 와, 미쳤다.
와, 길 진짜 이쁘다, 여보.
와.
제주도는 뭐 많은 많은 게 있지만 이 오름 올라와가지고 보는 풍경이 그냥 다른 산 정상에서 보는 풍경이랑은 진짜 달라.
응. 어떤데?
일단은 주변에 또 다른 오름도 있으니까.
아, 그리고 건물들이 다 낮아가지고.
어, 그니까 초록초록하잖아.
와, 여보, 여보, 거기 서 있으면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완전 그냥, 그냥 태양이 그냥 머금고 있어.
와, 여기가 진짜 그거네.
와, 대박. 여기서 사진 찍고 가자.
응. 이거 봐. <laughs> 결국에 언니 품 안에 안겨있는 로또와 이나예요. 아빠 품 안에 안겨있어요. <laughs> 이나야, 아이고. 가자.
어.
해가 금방 지고 이나가 그런 거 없애면.
피곤한가 봐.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음, 이나도 다 내려왔대.
이나도 다 내려왔어. 우리 가족 다 내려왔어요. 다랑쉬 오름.
쭉쭉이로 만족합니다.
이나야, 저거 안 잡을 거야? 응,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웃느라 촉촉이 빠졌어. 아이, 귀여워요, 우리 애기.
안 되는 건 빨리 포기하는 편.
어, 그러게. 누구 닮은 거지? <laughs> 네.
이거 이거 다 털어내는 거지.
로또야, 거기 들어가서 자게? 여기가 도민들의 찐 맛집? 밑반찬. 고기를 구워다 주신대.
응.
근데 이거 누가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 <laughs> 내가 했어?
여보가 놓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내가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어?
응. 역시 제주도 와서는 이 고기를 먹어야 돼.
먹어보자.
삼겹살?
어, 다 익혀서 주셨어.
음.
어떻게 먹어야 되죠?
사실 근데 이거는 멜젓에 찍어 먹어야지.
나는 멜젓 별로. 난 쌈장.
짠!
짠! 음!
음!
음! 아, 뜯었어. <laughs>